로봇의 눈, 인공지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로봇의 관점에서 미로를 통과하며 효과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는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에 나오는 경주처럼 나와 로봇이 미로 찾기 경주를 하면 누가 이길까요? 오늘의 경주자 두 선수를 소개합니다. 두 선수가 준비하고 있군요. 오늘의 경주 미로입니다. 미로 찾기 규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까만색 칸은 벽돌이 쌓인 부분이라 길이 막혔고 하얀색 부분이 갈 수 있는 길입니다. 사람과 로봇이 출발하여 도착할 때까지의 시간을 재어서 우승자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친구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같은 방법으로 길을 찾는지 잘 살펴봐 주세요. 그리고 시간도 재주세요. 자, 준비, 땅! 몇 초가 걸렸나요? 더 빨리 갈 수 있었는데 하며 안타까워하는 친구도 있네요. 이번엔 로봇 친구 순서입니다. 로봇은 어떻게 길을 찾을까요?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같은 방법으로 길을 찾아갈까요? 일단 로봇을 출발시켜 보겠습니다. 어? 이상하죠? 로봇이 왜 저럴까요? 로봇은 인간처럼 직관적으로 사고하지 못합니다. 즉, 한눈에 길이 다 훤히 보이지 않는다는 거지요. 그래서 로봇 내 주변에 4개의 센서를 달아주었고 그 센서를 통해 벽돌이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하나씩 받아들여 길을 찾아가는 겁니다. 그 센서는 초음파 센서, 빛 센서 등이 될 수 있겠죠. 로봇이 생각하는 방법대로 여러분이 로봇이 되어 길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학습지를 활용하여 출발선에 로봇의 눈을 맞추고 도착 지점까지 길을 찾아가 보도록 하세요. 몇 초가 걸렸나요?
자, 그럼 여기서 문제. 출발과 동시에 위로 올라갔을 때 벽돌에 막혀 있습니다. 다시 출발 지점으로 내려와서 오른쪽으로 이동, 위쪽으로 이동하였습니다. 그럼 이때 로봇은 어느 방향으로 이동을 할까요? 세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겠네요. 왼쪽, 위쪽, 오른쪽. 그럼 로봇은 왼쪽으로 이동을 할까요? 그렇죠. 로봇은 왼쪽으로 이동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처음에 이곳이 검은색 벽돌로 가로막혀 있다는 정보를 로봇 기억 장치에 저장을 해놓았기 때문입니다. 로봇, 즉 컴퓨터는 이렇게 얻은 정보를 기억하여 시행착오를 하지 않고 길을 찾습니다. 두 번째는 절차적으로 길을 찾는 방법을 이해하는 활동을 해보겠습니다. 한 명은 왼쪽 센서에서부터 시계 방향으로 센서 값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를 0과 1로 표현을 하며 불러주었고, 그 값을 듣는 아이는 벽돌을 색칠하며 찾아가는 길을 예측하였습니다. 이 활동을 통해 로봇이 길을 찾는 원리를 이해하게 될 수 있을 겁니다. 실제 미로찾기 로봇이 있으며 미로찾기 로봇 경기장이 있어 로봇이 길을 찾아가는 대회가 개최되기도 합니다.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어떻게 쓸까요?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로봇 청소기가 있습니다. 이것은 학습하는 청소 로봇인데요. 초음파 센서를 통해 장애물을 통과하고 학습 기능을 통해서 청소할 때마다 충돌 횟수를 줄인다고 합니다. 이상으로 로봇의 눈, 인공지능 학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